고말이 고동이래요, 고동.
칼국수가 1인분 1인분.
고말이.
우연히 식당에서 본 사돈지간의 커플 여행.
음.
자연인이다 찍으면 다 그렇게 맛있어요?
웬만하면 대부분 다 맛있어요.
다 맛있는 거지.
다 맛있대.
네. <laughs> 아이고, 국물이. 자녀분들이 지금 몇 살인데요?
37.
결혼한 지는 얼마 됐어요?
7년.
7년? 7년? 일찍, 일찍 갔다.
7년 더 됐어.
1년 먹고 들어가자.
싸워요, 좀.
와, 우리 막 싸워.
<laughs>
얘랑 나랑 중고등학교 친구.
그렇게 하고 연이 됐어.
중고등학교 친구분이신데 어떻게 근데 아들, 딸이 연애했어요?
우리가 모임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었지.
그러니까 옛날부터 봤구나.
예, 예.
네.
그리고 두 분도 동갑이시고요?
우리 사돈은 많으셔.
아들 아빠.
뭔가 이상한데요?
아, 근데 왜 이렇게 X자로 앉아 있는 거예요?
집에서 맨날 같이 있는데 뭐.
꼴도 보기 싫어서. <laughs>
<laughs>
아.